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 ありゃ。 감사합니다. <웃음> <웃음> 어, 한 놈도 형이 빨리 들어. 나형이 했어. <laughs> 우치와랑 어, 스티커 안 집혀있어 예쁘다 이런거 이제 하나도 못쓰고 그냥 가지고만 있다가 처분하게 되겠지 예쁘다 가는 거 이거 가는거야 이거? 쓰고 갈까? 써보는거 아니야? 아, 근데 아니 메모지가 따이안 집혀 아 여기 있구 근데 이게 내 폰인가 봐아그 咱们可。 이거 귀엽다. 이거 너무 예쁜데? 对。再 변기에요? 다 이거 고양이 응. 아니야 해것도다이리우 <laughs> <laughs> Yeah 서로의 부모님이 나이가 많고 서로의 형제도 나이가 많고 저희 아빠 7이요? 7이요? 아, 다르다 <laughs> 저희 아버지는 7삼입니다 ん